얘들아, 나 어제 대박인 거 찍고 왔다. 바로 KNN 영산대학교 캠페인 촬영. 이건 웹툰학과 촬영 현장. 교수님이 직접 지도해 주시는 모습이야. 조리예술학부 촬영도 구경했는데 진짜 전문 셰프들 같지 않아? 카메라랑 조명이 들어오니까 완전 방송국 스튜디오 같더라고. 교수님 시연에는 다들 완전 초집중. 여긴 미용예술학과? 다들 엄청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어. 촬영을 위해서 한 명 한 명 꼼꼼하게 스타일링 하는 중. 프로페셔널한 분위기가 장난 아니었어. 연기 공연 예술 전공 학생들의 촬영 현장도 엿봤지. 무대 위에서 포스가 남다르더라. 그리고 이날 진짜 특별했던 건 바로 이사장님이 와주셨다는 거. 학생들 응원해 주시는데 너무 따뜻하셨어. 이렇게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완전 감동이었지. 총장님도 촬영장에 함께 해주셨어. 심지어 같이 춤도 춰주심. 분위기 최고였어. 30초 영상을 위해 하루 종일 찍었지만 정말 재밌는 경험이었어. 곧 KNN에서 나온다니 기대해줘.